안녕하세요. 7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는 이제 나와서 찔러서 한 점을 잡는 건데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추억의 정석 한번 더 볼게요. 아, 이렇게? 이건 일단 막아야죠. 여기를 끊어. 일단 뭐 처음 보는 변화가 좀 나왔는데 여기 일단 지켜야겠죠 지금. 근데 어떻게 지켜? 요렇게? 자, 요렇게 지키고 여기 막는 게 거의 선수성이라 이 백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? 여기 놔야 되는데 일단 한 칸 정도 뛰어서 두게 되면 여기 또 막히면 아프거든요. 놔야 되지. 그러면 저는 <clears throat> 이 두 점은 지금 약간 좀 가볍게 보고 싶기도 합니다. 그냥 한 칸 뛰어서 나갈까요? 자, 쌍립으로 두 점을 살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지금 이 두 점을 그냥 가볍게 보는 거죠, 계속. 근데 일단은 살리고 살리고 갑니다. 젖히고 늘겠다 그런 뜻이고, 어떻게 이정석에서 이런 공중전이 나올 수가 있지? 특이하네. 젖히면 끊겠다는 뜻이겠죠? 자, 그냥 늘면은 계속 밀리는 게 좀 아프니까 자, 기세상 젖혀가겠습니다. 끊으면 뭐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거고, 자, 일단 기세에서 백이 좀 밀렸죠. 일단 두텁게 이어놓고, 일단은 백도 이 호구친수로는 여기 하나 정도는 끊어놓고 지키든가 하는 게 더 좋았지 않았나 싶고요. 자, 일단 상변을 막아서 굉장히 큰 자리죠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는 백이 이제 붙인 수는 3-3을 들어가지 않고 붙인 이유는 3-3 들어가면 여길 막히는 게 좀 싫다, 그런 뜻에서 여길 붙인 건데, 이거는 이제 뻔한 의도죠. 변 쪽으로 막아달라. 하지만 당연히 귀로 막습니다.
왜냐하면 이제 변을 막게 되면 늘었을 때 이게 3, 3을 들어갔을 경우에 어떻게 보면 한 발 더 밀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변해서 살려주더라도 귀를 지키는 게 오히려 나은 것 같고요. 자, 일단 빠져서 상대를 불편하게 살아가라. 이걸로 여기 있는 것보다는 빠지는 게 이 상변적 근거를 봤을 때 조금 더 백이 불편하죠. 자, 일단 그렇게. 다음에 이제 요 자리 맞으면 좀 아픕니다. 자, 일단 지켜서. <clears throat> 어우, 밖에 비가 많이 오니까 빗소리가 많이 나는군요. 자, 날일자를 왔는데 여기서는 찌르고 들여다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 점을 뚫어가면 어쨌든 얘가 집 없이 한 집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곰마로 볼 수 있는 거죠. 어찌 보면은 이제 양곰마 형태가 또 만들어질 수도 있고, 차라리 이렇게 실전처럼 될 거면은 3, 3을 들어가서 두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붙인 수가 어떻게 보면 약간 욕심? 그런 느낌이 좀 들죠. 자, 여기서 단순하게 뛰어나가는 것은 들여다보고 같이 뛰었을 때 일방적으로 몰리는 느낌인데, 오, 이거 야, 참신한 수인데 그거? 그런 수가, 야, 이런 수를 둔다고? 자, 일단은 뛰어서 나와서 끊겠다, 그런 뜻이죠. 단수를 친 다음에 여기를, 아, 근데 이걸 치면 여기를 둘 수도 있겠네요. 자, 어차피 단수는 못 치죠. 뒤로 끊을 수 있으니까. 바꿔치기라 할 수는 있겠습니다. 막은 다음에 한 점 잡고 얘 주고. 지금 여기를 막았다는 것은 이 진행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. 이거는 실수지. 어차피 끊겨요. 이건 차라리 잡는 게 훨씬 깔끔하죠. 그리고 단수 치면 나가야 되는데 이거 살리기 위해선 쳐야 되잖아요. 근데 나가는 순간에 이걸 치고 축으로 또 잡힙니다.
자, 여기서 어떻게? 이거 잡으면 여기를 끊겨서 얘가 죽고, 둔 이상은 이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인데, 지금도 하나 나간 다음에 그냥 단수를 쳐서 단수 치면 나가고 계속 치고 이렇게 둔다. 이거 일단은 사활은 어떻게 되는 거죠? 잠깐만. 자, 단수 치고 나갈 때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아 보이네요. 자, 여기를 일단은 백이 거의 눈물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만 해도 제가 봤을 때 백이 지금 눈물 흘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나가는 수가 있긴 있는데 한 칸 정도 지켜서 둘까요? 들여다본 다음에 지킬까? 고민스럽네. 자, 일단 하나 들여다봐서 이으면 한 칸 뛰어서 가겠습니다. 그냥 때리는 게 날 수도 있는데, 자, 들여다본 수의 의도는 요게 없으면 백이 요렇게 해서 쉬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 들여다봐 놓으면 지금은 여기 백이 둘 수가 없죠. 이으면서 다 연결되니까. 자, 일단은 백이 지금 굉장히 재미없는 국면입니다. 이렇게 저 치면은 뭐 어떻게 두겠다는 거죠? 이거는 여길 먼저 들여다본 수가 있는 것 같은데, 들여다보면 여길 막겠다?
초읽기를
크게 근데 됩니까? 들여다보면 나와서 붙이면, 아니면 지금, 아, 근데 여기가 지금 젖혀가는 맛이 조금 있는 것 같네요. 젖히고 호구 치는 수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그러면 여기를 하나 나가고, 자, 이때 여기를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어차피 이렇게만 해놔도 이 두 점이 잡힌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. 오히려 백이 약한 느낌이죠. 그리고 설령 두 점이 잡혀도 형세는 지금 제가 훨씬 뭐 확실히 편하니까 잡혀도 괜찮은 것 같고. 자, 이건 한 칸 뛰면서 가볼까요? 그러다 보는 게 그냥 받아줘도 되거든. 지금 두 점을 그냥 줘버리고. 근데 상대를 조금 더 괴롭게 만들기 위해서 한 칸 뛰어서. 굉장히 괴로울 겁니다 지금. 뭐 하나 본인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. 돌이란 돌은 막 다 죽고 있고. 지금 아마 엄청 괴로울 거예요 이 상대는. 지금 일단 급소는 여기 같은데 여기를 가면 여기를 막아서 이제 두겠죠? 자, 이쪽 무시하고 여길로. 자, 이거 넘어가겠다는 뜻이거든요. 저 치면 끊고 단수 치면 뒤로 끊고 넘어가겠다. 연결하겠다. 오? 아, 이건 이렇게 해서 끊겠다? 오, 일리 있다. 그거 일리가 있네. 이제 젖혀오겠다는 얘기잖아요. 아, 이 붙임수 좀 이상했나? 그렇게? 그거는 일단 젖히고. 자, 뭔가 모양은 굉장히 좀 복잡하죠, 지금. 일단 젖히면 여길 빠져서 갑니다. 수상전 형태를 만드는 거죠. 뭐 백이 여기서 이걸 이으면서 둘 수도 있는데, 그러면 이제 타협이 나오는 거고, 뭐 그 타협은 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그거를 일단 여기를 끊는 수도 일단은 있어요. 끊을 때 빠지면은 자체 수상전은 지는데 여기를 끼우고 뒤에서 단수 친 다음에 차단하는 수가 있거든요. 자, 일단 끊어서 한번 낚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렇지. 지금 이거 두잖아. 낚시. 약간 낚시야, 낚시. 이거 주고 이거 먹겠다. 더 큰 거 먹겠다 이거죠. 자, 단수 치면 여길 이을 수밖에 없죠, 지금. 차단하면 끊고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얘기인데, 이렇게 나가야죠. 근데 잠깐만, 이거는 백이 죽은 것 같은데? 붙인 다음에 막은 다음에 여기를 찝으면 이게 세 수거든요. 근데 얘는 두 수야. 그럼 단수 치고 밀고 막을 때 단수 치고 이거 한 다음에 여기를 둬봐야 먹여치니까. 야, 결국은 진짜 역시 바둑은 낚시를 잘해야지 잘 둘 수 있다는 게 이게 딱 그 대표적인 예네요. 미끼를 하나 탁 던졌는데 그냥 물어버리잖아, 이게. 지금은 뭐 방법이 없죠.
둘, 셋,
그냥 다 죽었어. 다 전멸, 전멸.
여섯, 일곱, 여덟,
지금 뭐 이런 거 잡겠다 그러면 이거 다 죽어도 지금 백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다 죽었잖아, 지금. 이 전체가. 아예 우변일 때가 그냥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이걸 그냥 줘도 돼요, 제가. 근데 이걸 또 줄 수가 없지 또. 우리는 전부 살리죠 또. 잡으러 올 수밖에 없거든요, 지금은. 근데 이미 여기를 막은 다음에 막으면 선수 한 집이 보장되어 있으니까, 자, 요 타이밍 요거 한번 살짝 들여다봐서 이을래 이을래 어딜 이을래 물어보고. 애매하죠, 지금 들여다보는 게. 자, 일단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사실 이걸 잡아놨기 때문에 크게 뭐 그건 아닌데 그래도 자, 이렇게 하고 슬금슬금 나가봅니다. 이제 뭐 이런 거 끊으라 이거죠. 오히려 이런 걸 끊어주면은 더 엷어지는 느낌이 좀 들죠, 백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야, 진짜 끝내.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거기를 진짜 끝내. 자, 여기서 자, 단수 치고 그냥 이어갑니다. 이런 상황에서 뭐 이런 거 쳐주고 안 한다, 이런 거만 안 쳐주고 그냥 있는 게 더 괴롭죠. 결정을 안 지어놓는 거야. 그래야 내가 역을 칠지 나중에 뭐 일로 칠지 건너 붙일지 이 역을 붙일지 뭐 모르니까.
뭐 단수를 아껴라 이런 말도 있잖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결정을 안 지어놓는 거죠. 자, 거기를 듭니까? 일단 하나 끊어서 입구자로 넘어가는 걸 일단 방비를 좀 해놓고, 요렇게 2선 치중 가면은 나와서 끊겠다. 쌍립 쓰면은 막아서 오히려 백이 휘청휘청 되죠. 넘어가는 것도 방비해놓고, 여기서 예를 들어 여기 이런 거 연결하면 그냥 한 점 먹고 살아버리면 그만이니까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이러면 이제 그냥 요거 한 점 먹고 살아버립니다. 욕심 없어요. 어차피 백은 이거 잡으러 온 건데 살아버리면은 던져야지 이제. 이쯤 돼서 이제 실력 차이 인정하고 기권을 하는 게 좋은 그림 아니겠습니까? 이건 뭐야? 여기 후수로 있겠다는 건가? 자, 여기 나가는 수도 존재합니다. 쌍립 쓰면 여기 나와서 끊고. 맛이 너무 나쁘죠? 이러면 이제 4점 찔러서 잡으면 되고, 안 잡아도 되지만 그냥 마무리 단계라고 봐야죠. 여기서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는 뭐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거 찌르고 찔러서 한 점 잡으면 실리를 먹은 쪽이 약간 이득이다라는 게 인공지능의 견해죠. 근데 그냥 옛날 정석 한번 써보고 싶어서 맞고 밀어간 거고, 원래는 그냥 나가고 빠지고 이제 끊어서 정석 진행인데, 너무 이제 이런 거 한번 안 둬본 지가 오래됐으니까 옛날 감성 좀 느끼려고 둔 건데, 상대분이 그런 그 감수성이 좀 없나 봐. 뭔 소리야 하고 그냥 여길 둬버리네. 근데 여길 젖혔을 때 보통 여길 많이 끊지 않습니까? 근데 뿌리를 끊었죠, 아예. 그럼 이제 지켜가지고 이거는 또 공중전의 양상이고, 처음 보는 변화라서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. 그리고 이런 거 함부로 움직였다간 여기 막히는 게 거의 선수예요. 끊었을 때 잡으면 두 점이 그냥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두 점이 요석이죠.
그래서 밀어간 거고 한 칸 뛰고 다음에 막히면 또 아프니까 또 늘 수밖에 없을 때 중앙 진출. 지금은 두 점을 그냥 버리는 쪽으로 가도 이게 별로 크지 않거든요. 이미 여기가 탈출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두 점을 버려도 괜찮을 것 같지만 그냥 살려본 거고. 이때 백이 이거를 무조건 하나 끊어 놓고 받으면 차라리 그때 호구를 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. 왜냐하면 그냥 호구 치니까 이었을 때 흑의 형태가 굉장히 깔끔해졌죠. 근데 이런 거 하나만 끊어놔도 추후에 이런 거 들여다보는 것도 거의 선수성이고, 일단 모양 자체가 흑이 하나가 끊겨져 있기 때문에 찝찝하잖아요. 근데 얘는 너무 깔끔해졌어. 딱 두텁게 이어져가지고. 자, 그리고 맞고 이 붙여간수 요것도 일단은 약간 욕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워낙 두텁잖아요. 그럼 그냥 여기 3-3 들어가서 여기로 막힌 다음에 그냥 귀살이 하는 거죠. 이게 좀 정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정상이라기보다는 그 보통 그렇게 보여지는데, 상대가 이제 여기 막히는 것도 싫다. 그래서 여기를 붙인 건데, 이거는 뭐 의도가 뻔하죠. 일로 막아달라. 그럼 이제 늘고 이렇게 날일자를 가서 3-3 들어간 다음에 한 줄 더 밀고 들어가는 의미를 부여를 하겠다. 그럼 혼자만의 그 꿈을 꾸고 있는 거죠. 근데 제가 걷다 대고 이제 상대가 꿈을 꾸고 있는데 가위를 그냥 눌러버린 거지. 이렇게 되고 나니까 변은 깨질지언정 계속 뭔가 좀 약한 돌이 됐죠. 그리고 일단 귀는 확실히 내 걸 만들었고, 이게 백이 득이 없는 게 여기를 그냥 들어갔으면 그냥 귀살이 하는 거예요. 편하게. 아주 편안하게 귀살이를 하면서 가위도 안 눌리고 좋은데 숙면을 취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괜히 붙여가지고 이제 꿈을 꾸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계속 가위에 눌리기 시작하는 거지. 막 불편하잖아, 바둑이. 여길 들어갔으면은 변 주고 귀 먹으면 되는데, 이건 변 깨고 귀를 다시 흑에게 줬으니까 낙이 없는 거예요, 백이. 이렇게 사람 욕심이라는 게 좋지가 않습니다. 이래서 상대분이 여기서 가위에 눌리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거의 흑의 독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것도 뭐 하나 밀고 단수 치는 순간에 이게 다 죽어버렸죠. 이게 나가면 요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라서 나가면 요렇게 또 젖혀서 갈 데가 없습니다. 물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치고 쭉쭉 막아도 자체 사활은 이제 걸려있는 형태인데, 또 이런 것만 붙여서 시비 걸어올까봐 물론 안 되는 수지만 혹시나 뭐 이런 거 선수당하면 사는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그냥 귀차니즘을 아예 없애기 위해서 한 칸 뛰는 게 더 좋은 수였습니다. 자, 어쨌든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상대분이 이제 꿈 한번 잘못 꿨다가 계속 가위 눌리기 시작한 거죠. 이때부터는 뭐 거의 흑의 독무대라고 볼 수가 있고, 딱히 뭐 여기가 약간 마지막으로 좀 어려웠던 부분 같은데 이때 그냥 여기를 이어서 변신을 하는 게 이제 끊으면 뭐 이런 식으로 가서 변신을 하는 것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뭐 젖힌다든가 뭐 붙여간다든가. 근데 이렇게 해도 어쨌든 우변일 때가 워낙에 실리로 크기 때문에 크기 확실히 편한 형세겠죠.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요 낚시 때 제가 미끼를 하나 물려서 툭 던졌는데 그냥 이걸 물어버렸죠. 근데 여기서도 일단 요거를 그냥 나가는 게 조금이나마 더 괜찮은 수는 맞습니다. 이걸 두면 한 번 더 나간 다음에 때려내면 단수 치고 돌파해도 요 두 점을 잡으면서 살아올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된다고 돼도 좀 백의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게 일단 얘가 자체로 죽어있는 형태가 됐죠. 한마디로 이걸 치는 순간에 얘도 살았고 여기도 지금 이것도 다 죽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요 두 점, 세 점하고 이 대마 바꿔치기 들어간 거죠. 어차피 백이 안 되는 형태는 맞지만 그나마 차선책이 이런 그림은 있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아예 못해 먹었죠. 안 나가니까. 이렇게 돼가지고는 그냥 전체가 다 죽어가지고는 아마 상대분이 이때 뭐에 홀리지 않았을까 싶어. 홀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 싶네요. 자, 그럼 이렇게 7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